다음은 어떤 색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색은 아기가 가장 눈길을 많이 주고 이 색을 보면 즐거워하는 것으로 색채 심리학에서는 이 색을 많이 접한 아기는 행복하고 적극적인 아이로 자라나 표정이 풍부하고 유머 감각 또한 뛰어날 가능성이 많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이 색은
무엇일까요?
아, 이 색을 어렸을 때 보면 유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게 된다고.
오, 사, 삼, 이, 일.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색깔 많이 나오네요.
아, 골라인, 골라인 여러분들은 색깔이 다 달라요.
핑크, 연두.
예.
쥐색도 있네요. 쥐색.
쥐색 어느 분입니까? 쥐색.
빽가.
백가.
그러니까 은지원 씨 밝은 색이에요. 밝은 색이 밝은 색이 어떤 색인지 표현을 좀 해주세요.
밝은 계통의 색깔을 보면 이렇게 사람이 기분 좋아지고.
예. 네.
음, 밝은 색도 일리가 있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참.
예.
자, 확인합니다.
정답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이 정답입니다.
노란색. 야, 누구누구.
정재형 씨, 미쓰라 그리고 안호범 씨.
야!
예.
박상민 씨 무슨 색깔 써주셨죠?
저 하늘색.
하늘색.
예.
아,
박상민 씨는 어렸을 때 어떤 아이였어요?
굉장히 궁금해. 정말 궁금해요. 어렸을 때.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수염은 언제부터 나신 겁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
육 학년 때. <laughs> 일찍 시작하셨네요.
예.
예. 선글라스는요?
선글라스는 그 고등학교 때 친구 안경 이렇게 뺏어가지고 거기다 사인펜으로 이렇게 칠하고 학교 안에서 쓰고 다녔어요.
예.
박상민 씨 길, 길거리 다니실 때 혹시 선글라스 벗으면 사람들이 못 알아보지 않나요?
백 퍼센트 못 알아본다.
그죠? 야, 좋으시겠어요.
제가 저 거짓말을 하는, 농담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모자 벗고 선글라스 벗고 마스크 딱 끼면 우리 아버지도 저를 몰라줘요.
네. 자, 이번 문제는 스타 골든벨의 하이라이트.
네.
요즘 뭐 대학생들이 엠티 가면 늘 한다는 그 게임, 바로 절대음감 릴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새봄맞이 정말로 좋은 시제들로 따끈따끈하고 파릇파릇한 그런 시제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시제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시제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던 노래의 허밍 부분을 담아봤어요.
어? 허밍 어려운데.
허밍 부분. 먼저 스라인의 시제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라인 어, 음악 주세요. 자, 스라인의 시제는 야이야이야입니다. 야이야이야. 오음절이에요. 야이야이야. 자, 준비하시고요.
네.
빽가씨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됐습니다. 정재형 씨. 야야야. 야이야이야. 틀렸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야야야 야이야이야 야야이야 야야이야 야야야.
됐습니다.
야야야야 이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이야이야 야야야야야야.
틀렸죠? 틀렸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정경 씨.
야, 어, 좀 천천히 좀 해줘. 야야야야 이야야야 야야야야 이야야야야.
됐습니다. 창현 씨.
야야야야 이야야야 야야야야 이야야야야.
됐습니다.
야야야야 이야야야 야야야야 이야야야야.
일 분. 정확히 일 분. 야, 박상민 씨 대단하신데요?
어, 떨려라, 미치겠네.
이제 타라인. 타라인은 힙합 전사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힙합을 대표하는 세 분과 힙합을 대신한 한 분. 예. 과연 타라인의 시제는 무엇일지. 쿵차 쿵차 쿵차자 쿵차 쿵차자 쿵차. 가사집에 있는 내용 그대로 담았습니다. 쿵짜자 쿵짜.
짜자자.
네. 준비 시작.
쿵짜자 쿵짜 쿵짜자 쿵짜 쿵짜 짜 쿵짜 쿵짜자 쿵짜 쿵짜자 쿵짜.
됐습니다.
쿵짜자 쿵짜 쿵짜자 쿵짜 쿵짜 짜 쿵짜 쿵짜자 쿵짜 쿵짜자 쿵짜.
됐어요?
쿵짜자 쿵짜 쿵짜자 쿵짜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어, 됐어요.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쿵짜짜 쿵짜.
이야! 이야! 야! 타블로 씨 축하드립니다.
예. 아, 드디어.
드디어 해내시네요.
네, 한번 우승했어요.
이야. 자, 그러면 우리 골라인의 시제. 담다디 다담 준비 시작.
담다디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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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다디다담.
됐습니다.
담다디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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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다디다담.
됐고요.
담다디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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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다디다담.
오!
담 담다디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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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다디다담.
이십 초. 야, 기록이 계속 깨지고 있어요.
와, 이십 초 이거 세계 기록이에요.
이야.
자, 오늘 다른 주 같으면 일 분 기록한 우리 스라인 거의 우승권인데 네. 이러다가 오늘 꼴등하시겠어요.
아, 방송보다 삼 분이라도 들어봤는데. 뭘.
과연? 야. 자, 우리 듣나인의 시제를 공개하도록 하... 정말 쉬운 걸로 한번 드릴까요?
네.
어떻게 하리수 씨?
네.
정말 쉬운 아니, 진짜 쉬운 거로 드릴게요.
아, 답하지 마요. 그러면 더 어려운 거죠.
진짜 쉬운 거로 드릴게요, 하리수 씨.
네, 알겠습니다.
예.
뭐야?
자, 덩, 덩 세 개에 덩 두 개입니다. 준비 시작.
덩덩덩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 덩덩 덤덤덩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됐습니다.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 덤덤덩.
틀렸죠? 유진 씨?
덤덤덤 아이 덤 덤덤 덩덩 덤덤 덩 덩덩 덤덤 덩 덩덩 덤덤덤 덩 덩 덤덤덤 덩 덩.
됐습니다. 예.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 덤 덩덩 덤덤 덤 덩 덤덤 덩.
앞에서 부탁할게요. 한희수 씨부터 하겠습니다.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오, 좋아요. 유진 씨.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 덩.
틀렸죠? 한희수 씨?
덤덤덤 덩덩 덤덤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틀렸죠?
덤덤덤 덩덩 덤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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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 덤덤 덩덩.
뒤에서 부탁하겠습니다. 김진 씨.
덤도리덩 덩덩 숭구리당당 덤덤 덤 덤덤 덩덩 덤 덤 덩덩 덤덤 덤 덩덩 덤덤덤 덩 덩 덤덤덤 덩덩.
됐습니다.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 덤 덤 덤덤 덩덩 덤덤 덤 덩덩 덤덤 덩 덩덩.
아, 정형돈만 생각나죠?
덤덤덤 덩 덤덤덤 덩덩.
됐습니다. 별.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덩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덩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됐고요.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덤덤덤 덩덩.
타임 오버입니다. 아, 안타깝네요. 아, 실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은 뭐예요? 어. 뭐예요?
선생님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시제 만나보시죠.
예.
의해, 의허, 의해, 의허허, 의해, 의허. 자, 김구라 씨부터 준비. 시작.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정현 씨.
으헤 으허 으헤 으헤
틀렸죠? 김구라 씨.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틀렸죠? 네 번 했네. 이상해요. 이상하네. 아무도 모르고 있었어요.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앞에서부터 할게요. 서정현 씨부터.
헤 이허허 으헤 이허허.
아, 저는 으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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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허허예요.
헤 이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 허허 으헤 으허 으헤 으허.
으헤 으허허. 됐습니다. 정현 씨.
으헤 으허 으헤 으허 으헤 으허 으헤 으허.
오, 정현 씨.
우헤 우헤 우허 우헤 우허 우헤 우헤
됐어요? 재현 씨. 우와. 우와. 정현 씨.
우헤 우허 우헤 우허 우헤 우허 우헤 우허.
됐습니다. 여기 또 블랙홀이다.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 자, 됐고요, 재현 씨. 우와. 와. 김구라 씨부터 하겠습니다. 김구라 씨부터 선생님, 선생님 저는 몰라요. 저, 저, 김구라 씨부터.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으헤 으허허. 됐습니다.
으헤 우헤 우헤 우허 우헤 우허 우헤 우허.
됐고요.
됐어요. 이분
야!
이야.
첫 번째 문제입니다.
횡단보도의 보행 신호등은 빨간불이 위다. 맞으면 O, 틀리면 X.
과연 빨간불이 위에 있을까요? 어? 아.
자,
야, 디제이
전부 O라고 해주셨고요. 예, 전부 O라고 해주셨고 빽가 씨, 재용 씨, 그리고 창열 씨가 X라고 해주셨습니다. 사상 초유로 세 분만 남을 수도 있어요.
야.
첫 문제를 통해서.
예, 김창열 씨.
예?
위에 안, 안 있고 딴 데 있나요, 그러면? 밑에 있나?
파란불이 위 아니에요?
파랑, 노랑, 빨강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보행자 신호, 보행자 신호 두 개밖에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 보행자 신호?
에이, 바보들 진짜.
아, 보행자 신호.
옵니다.
아, 안타깝네요, 재용 씨.
빨간불이 위에 있죠.
예.
야, 이거 첫 번째 문제 보통 우리가 많이 탈락하는데 오늘은 성적들이 좋네요.
예.
예.
북한에서는 여자에게도 병역의 의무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예, 자.
과연 병역의 의무가 있을까요? 여자가 있으면 O, 아니라면 X. 아, 절반 절반 정도 되는데.
네.
박상민 씨.
네.
병역의 의무가 없다고요?
저 북한도 갔다 왔거든요, 금강산.
아, 그래요?
근데 여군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원인 것 같습니다.
오. 지원인 것 같고.
예.
지원 씨는? 아니 뭐 이상. <laughs> 지원인 것 같은데 지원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그런 것 같은데요. 듣, 듣고 보니까.
근데 오늘 왜?
오는 그럼.
아니 그 영화 보니까 여군들 막 나오길래 북한에서요.
음, 그러면 과연 병역의 의무가 있는지 정답은 X입니다.
X가 정답. 드디어.
야,
하루 두 번 방송되는 애국가. 방송 종료 시에는 일 절만 방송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야, 시원하게 웃네.
왜, 왜 문제 듣자마자 웃으세요?
어.
제가 항상 방송 끝날 때까지 보거든요.
문제가 뭐예요?
어, 그래요?
아, 하지 마시고 일 절만 방송되면 O, 아니 사 절까지 할 것이다.
예.
그럼 X. 자, 야, 갈렸다.
자, 야!
네.
성대결입니다. 남자 두 분은 O, 여자 두 분은 X 들어주셨어요.
야, 남자는 O, 여자는 X. 야, 이거.
남자들이 살아남느냐, 여자들이 살아남느냐.
예.
방송 종료 시 애국가 일 절만 방송됩니다. 오!
O가 정답입니다.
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애완동물도 고속버스를 탈 수 있다.
자, 탈 수 있으면 O, 탈 수 없으면 X.
맞으면 O, 틀리면 X.
고속버스요. 자, 야, 이거.
자, 답이 갈렸습니다. 답이 갈렸어요. 두 분 가운데 한 분은 살아남고 한 분은 탈락자석으로 갑니다.
자, 과연 정답이 뭘지요?
네, 정답.
예.
애완용 동물은 탑승이 불가능합니다.
아,
X가 정답입니다.
X!
X가.
자, 이제 두 문제만 맞추게 되면은 골든벨 문제에 도전하게 됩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서양인은 동양인보다 장의 길이가 더 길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예.
자, X.
X라고. 그러니까 장의 길이가 더 길지 않다.
그럴 리는 없죠. 그건 좀 어거진 것 같은데. 몸이랑 몸이랑 똑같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러니까 서양인, 동양인 구분이 없이 뭐 똑같지 않겠느냐.
네.
음.
어, 그래서 X.
네.
자, 정답 들어보죠.
서양인과 동양인의 장의 길이 다릅니다. 아, 그 원인은 서양인은 육식을 주로 하고 동양인은 채식을 주로 하죠. 거기서 길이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자, 그럼 과연 서양인이 더 장이 길까요? 동양인의 장이 더 길까요?
아.
정답은 X 맞습니다.
정답.
맞췄네. 야.
야,
후반전 오엑스 문제, 열 문제 중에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현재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국적은 이탈리아다. 맞으면 O, 틀리면 X.
골든벨 문제 도전하게 되지만 틀리게 되면 여기서 아쉽게 탈락이 되는 거죠. 자, 오, 오, 아, 오라고 고민하다가
자, 자, 자,
이탈리아다.
음, 이탈리아라고 생각하세요?
보고 있는 것 같아.
이탈리아라고 바라고 있습니다.
학생들 막 응원하고
바라고 있고.
네.
네. 아, 사...
정답 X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바티칸 시국이 따로 있죠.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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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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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